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가톨릭대학교 입학사정관 최정혜입니다. 2026학년도 대구가톨릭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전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편은 교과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수시모집 주요 변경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집단위 명칭 변경 및 모집단위 신설되었습니다. 보건안전학과가 보건관리학과로, 배터리화학공학과가 배터리공학과로, 공무원 공기업학과가 행정법무학과로, 시각영상디자인과가 시각디자인과로, 인터미디어 아트과가 웹툰 애니 창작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 단과대학 자율학부가 신설되었습니다. 최근 무전공이라는 말들이 몇 년 전부터 대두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기존에도 자율전공학부가 있었지만 단과대학별 자율학부를 신설함으로써 해당 단과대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선택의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고자 바이오메디대학 자율학부, 사회과학대학 자율학부를 신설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교과 전형 단과대학 통합 모집을 시행합니다. 기존의 학과별 모집에서 올해부터 단과대학 통합 모집을 실시하므로 아직 전공을 정하지 못한 학생들은 지역교과 전형을 통해 전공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이 기존 종합 전형에서 교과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평가가 아닌 교과 100%로 단계별 평가하여 2단계 면접까지 진행됩니다. 다음으로는 교과 성적 반영 방법 변경입니다. 일부 학과를 제외한 전 모집단위 성적은 국어, 수학, 영어 교과 중 상위 9과목, 사회, 한국사, 과학 교과 중 상위 3과목을 반영합니다. 총 12과목 중 진로 선택 과목은 최대 3개까지 반영할 수 있습니다. 생활체육학과, 음악공연예술대학, 디자인대학에 진학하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 과학 교과 중 상위 8과목을 반영하며 총 8과목 중 진로 선택 과목은 최대 1과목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의예과 약학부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 과학, 교과 전과목 반영이며 국어, 수학, 영어, 과학 교과 중 상위 3과목 반영입니다. 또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법도 바뀌었습니다.
기존 과목별 가산점 제도에서 과목별 성취도를 등급으로 환산하여 반영합니다. 의예과 약학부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는 A 1등급, B 3등급, C 5등급으로 환산합니다. 의예과와 약학부는 기존과 동일하게 A 1점, B 0.9점, C 0.8점으로 과목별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다음으로는 학교 폭력 조치사항 반영입니다. 9호를 받을 경우 불합격이고 1호에서 8호까지는 감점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의예과 모집 인원이 변경됨에 따라 1단계 통과 배수를 변경했습니다. 전체 모집 인원수는 줄어들었지만 1단계 선발 배수는 10배수로 늘려 전년도와 유사한 수의 학생들에게 면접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부터는 각 전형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선발하는 전형은 세 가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실기 실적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그중 먼저 교과 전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교과 전형은 학생들에게 가장 부담 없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모집 인원이 가장 많은 전형이며 전형 방법도 가장 단순하게 학생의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의예과, 신학부를 제외한 학과는 면접을 진행하지 않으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 또한 의예과, 약학부, 간호학과, 체육교육과만 있습니다. 의예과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 등급의 합이 4 이내이며 수학 미적분 또는 기하 선택 필수입니다. 탐구 영역은 과학 2과목 응시 필수이며 2과목의 평균을 반영하며 소수점 절사합니다. 간호학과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 합 7 이내이며 탐구 영역에서는 탐구 과목 구분 없이 상위 한 과목이 반영됩니다. 약학부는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이 5 이내이며 수학 미적분 또는 기하 선택 필수입니다. 탐구 영역은 과학 2과목 응시 필수이며 2과목의 평균을 반영하여 소수점 절사합니다. 체육교육과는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 합이 10 이내이며 수학 과목은 응시 필수이자 반영 필수입니다. 또한 탐구 과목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며 직업탐구는 제외됩니다.
교과 전형은 학생들이 가장 부담을 느끼지 않고 지원할 수 있는 만큼 합격하는 학생들도 많으며 그만큼 많은 학생들이 포기하기 때문에 충원 합격하는 학생의 비율도 높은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교과 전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교과 전형은 대구 경북 지역 학생들이 지원 가능한 전형으로 전형 방법은 교과 전형과 동일하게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의예과, 간호학과, 약학부를 제외하면 없기 때문에 대구 경북권에 있는 학생들은 교과 전형과 같은 맥락으로 부담 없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올해부터 단과대학 통합 모집을 시행하여 아직 전공을 정하지 못한 학생들은 지역 교과 전형을 통해 전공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의예과는 1단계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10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80%, MMI 면접 20%가 반영됩니다. 약학부는 1단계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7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80%, 인성면접 20%가 반영됩니다. 의예과, 간호학과, 약학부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앞서 말씀드린 교과 전형과 동일합니다. 다음으로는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입니다. 우리 대학이 가톨릭 대학인 만큼 주변 성당의 신부님들의 추천서나 가톨릭계 교장 선생님의 추천서를 받은 학생들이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자의 종교와는 무관하게 추천서를 받을 수 있다면 지원 자격 요건으로만 활용됩니다. 단계별 선발로 1단계 전 모집 단위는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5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80%, 면접 20%가 반영됩니다. 약학부만 1단계 7배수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간호학과와 약학부만 있으며 교과 전형과 동일하게 반영합니다. 다음으로는 기회균형 전형입니다. 국가보훈 대상자, 농어촌 학생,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특성화 고교 졸업자, 만학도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위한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며 간호학과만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 합이 8 이내로 앞서 말씀드린 다른 교과 전형들보다 한 단계 완화되어 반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기회균형 전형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 학생들 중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 해당되며 간호학과, 약학부, 의예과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는 전형입니다. 간호학과와 약학부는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며 의예과는 1단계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10배수를 선발하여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80%, MMI 면접 20%가 반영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의예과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이 4 이내, 간호학과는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 합이 8 이내, 약학부는 수능 4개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이 6 이내로 반영됩니다. 다음으로는 면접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리 대학은 교과 전형에서 일부 학과만 면접을 시행합니다. 교과에서 의예과는 MMI 면접으로 면접관 2명과 지원자 1명으로 2대1 면접을 진행합니다. 각 방에서 총 3개의 주제로 면접을 시행하며 학과 인재상에 부합하는 학생을 선발하고자 합니다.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면접 기출문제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과 약학부는 인성 위주의 일반 면접입니다. 학과 인재상에 맞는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며 면접고사일 일주일 정도 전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예상 문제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공개된 면접 지문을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부담감을 조금 덜면서 면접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교과 전형에 대하여 안내드렸으며 지금까지 대구가톨릭대학교 입학사정관 최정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가톨릭대학교를 즐기는 가장 특별한 하루. 꿈꿔왔던 대학생활. 지하철로 편하게 학교로 올 수 있어. 하양에는 인스타에 올릴 맛집이랑 카페도 엄청 많아. 넓고 예쁜 캠퍼스까지. 꿈꿔왔던 대학생활을 누구보다 특별하게 지낼 수 있는 여기는 대구가톨릭대학교.